오늘은 주님이 일하시는 방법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설교에 많이 다루어지는 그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빌립 집사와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어, 국고를 맡은 어, 관리 내시가 만나는 사건입니다. 빌립은 초대교회 사도들이 세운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이 일곱 집사들은 성령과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이었고 또 사람들에게 칭, 칭, 칭찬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어요. 초대교회가 부흥을 이루면서 주님을 믿는 주의 제자들이 그 수가 날로 증가하고 많아졌습니다. 당시 사도들은요, 복음을 전하는 것과 더불어서 구제하는 일을 하였어요. 그것은요, 성도들 간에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형제의 필요를 따라 공급해 주는 일을 교회 안에서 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구제하는 일이 바빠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일보다도 구제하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빼앗기게 되었어요. 게다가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성도들에게 골고루 구제품을 나누어 주는 것에 어려움을 겪게 되고 어, 심지어 이제 누락되는 그러한 소외되는 사람들까지 생겨나게 되면서 성도들 사이에서 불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사도들이 특단의 조치를 내리게 되는 것이죠. 바로 어, 구제를 전담하는 일꾼들을 세워서 그 일을 맡기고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일에 전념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 중에서 일곱 명의 제자를 선택하게 되는데, 이때 이 집사들을 뽑는 기준은요, 어떤 사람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을 교회의 일꾼으로 뽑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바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리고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 일꾼을 세울 때는요, 학문과 지식이 뛰어난가, 물질이 풍부한가, 인맥이 많은가, 그 사람이 재능이 많은가, 이러한 것들, 세상적인 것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가 성령의 사람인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자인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기준으로 어, 하나님의 일꾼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빌립은요, 바로 이러한 조건에 부합한 사람, 즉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집사로 선출된 일곱 명 중에 당당히 뽑히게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급속도로 성장, 성장해 가던, 부흥을 이루던 이때에 어, 교회 성장과 함께 박해도 점점 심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흩어지게 되는 커다란 어, 사건이 하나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던 스데반 집사가 이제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이 일을 시작으로 교회의 박해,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때 나중에 유명한 전도자 바울이 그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는 일에 가장 앞에 앞장서서 나서게 되는 것이죠. 당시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고 있었고 복음이 활발하게 전해지고 있었던 상황에서 스데반 집사의 순교와 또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 사건은요, 인간의 눈으로 볼 때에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고 복음이 활발하게 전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어째서 이러한 고난과 박해가 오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형통하고 더욱 잘되고 활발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요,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예루살렘 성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열방에 복음이 증거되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박해와 고난의 상황을 어, 통하여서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시고 여러 지역에 흩어진 성도들을 통해서 이제 복음이 유대 지역뿐만 아니라 이방의 지역까지 전해지도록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있어지는 모든 상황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볼 때 위기의 상황인 것 같고 절망의 순간인 것 같을지라도, 앞이, 앞뒤가 다 막힌 사면초가와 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고 하면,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어찌됐든 스데반 집사의 순교와 교회 박해로 인해서 이제 예루살렘에 있던 성도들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 여러 지방으로 흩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때 빌립 집사도 역시 박해를 피해서 사마리아 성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사마리아는 이방인의 땅이죠. 그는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능력을 행하고 어, 또 사람들의 병을 고치고 그래서 사람들이 믿고 구원받게 하는 일에 집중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의 사자가 이 빌립에게 나타나서 이제 너는 이 사마리아 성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그 길까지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은 어, 어떤 길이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그 길은 광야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이제 빌립이 광야길로 나가게 돼요. 그런데 그 길에 이렇게 다다를 쯤에 보니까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루살렘 성에 예배하러 갔다가 이제 돌아가는 길이에요. 에디오피아로 돌아가기 위해서 수레를 타고 길을 가고 있는 것이었어요. 아마 빌립은 이, 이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없었을 것이죠. 아, 하나님의 명령으로 그것까지 왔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수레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는 것을 볼 때에 성령이 빌립에게 또 말씀하세요. 너는 저 수레 가까이 다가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빌립이 수레 가까이 이렇게 바짝 붙어서 가보니까요. 그 내시가 어떠한 글을 읽고 있는데 그것을 잘 들어보니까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는 거예요. 즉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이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구나. 아마도 빌립이 짐작할 수가 있었겠죠. 우리가 노방전도를 하다 보면요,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을 만나요. 아, 나도 교회 다녀요. 나도 하나님 믿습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하는 사람 보면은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어, 더 반가운 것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복음에 관심을 가지고 더 들려주기를 바랄 때 더 반가운 것이죠. 빌립 집사도 이 소리내어서 성경을 읽고 있는 내시가 반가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시에게 이렇게 말을 겁니다. 당신이 지금 읽고 있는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에, 이해하고 있습니까? 깨닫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이 물음에 대해서 내시가 대답합니다. 내가 성경을 읽기는 하지만 나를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 말이 무슨 뜻인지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이걸 알지도 못하지만 내가 읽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빌립에게 자신의 수레에 함께 탈 것을 권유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빌립이 수레에 올라서 보니까요, 내시가 읽던 성경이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한 말씀이었던 거예요. 내시는 빌립에게 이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이 누구에 대한 것인지 물어봅니다. 이것이 자신에게 하는 말이냐, 어떤 다른 누구에게 하는 말인가, 이렇게 묻는 거예요. 빌립 집사가 그 내시가 읽고 있던 이사야 글을 시작으로 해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어, 전해줍니다. 복음을 전한 것이죠. 빌립이 전하여 준 복음을 듣고 이제 이 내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어요. 그래서 이제 수레가 이렇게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렀을 때 내시는 자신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기를 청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내가 세례를 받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러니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둘이 물가로 이렇게 내려가서 세례를 빌립이 그 내시의 머리 위에 세례를 베풀어 줍니다. 세례를 베풀고 나자 하나님의 성령이 빌립을 이끌어 가셨다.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그가 이제 할 일을 다 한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곳에 왔고 이 내시를 만났고 복음을 전했고 그에게 세례까지 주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빌립이 이곳에 온 목적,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명을 다 감당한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을 성령께서 빌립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옮기신 거예요. 그리고 내시는 기쁜 마음으로 다시 길을 떠났어요. 에디오피아로 돌아가기 위해서 간 것이겠죠. 그는 빌립을 다시 볼 수가 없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그 이후에 빌립이 아소도 지역에 나타나서 여러 성을 지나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렀다고 말씀합니다. 지가, 어, 다시 말해서 이 빌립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쉼 없이 복음을 전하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성령의 사람 빌립을 통해서 여러 지방, 여러 지역, 이방 지역에 복음을 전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가? 첫째, 하나님은 성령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빌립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본이 되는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즉 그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의 삶의 모습이 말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런 빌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복음이 증거되도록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신 것이죠.
빌립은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능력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박해를 피해 사마리아 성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많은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면서 표적을 행하였대요. 그랬더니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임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 빌립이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믿고 따랐다. 성경이 증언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삶을 살아가는 빌립을 통해서 오늘 그를 만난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어요. 그 영혼이 믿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빌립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요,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능력의 삶, 복음의 삶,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로 하나님께서는요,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했던 빌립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움직였던 사람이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뭐라고 했습니까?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하던 빌립에게 하나님께서는 광야로 가라고 하셨어요. 성에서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이 큰 기쁨으로 가득하고 은혜가 넘치는데 이곳에서 좀 더 복음을 전하고 싶은 생각이 빌립에게, 빌립에게 들 수가 있었겠지요. 하지만 빌립은 성령께서 말씀하시자, 아니 왜 지금, 지금 한창 이 복음을 전하는데 광야로 나가라고 하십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되묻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여 광야로 나아갑니다. 또한 성령께서 수레에 가까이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자가 그는 서슴없이 수레에 다가갔습니다. 수레에 다가가는 것이 뭐 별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아주 위험한 행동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여왕의 모든 국고를 맡은 고위 관료였던 거예요. 나라의 여왕의 국고 하는 것은 여왕의 모든 금고, 어, 모든 재물을 말하잖아요. 나라의 살림을 다 맡아 할 만큼 아주 중책을 맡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 내시 곁에는 무엇이 있겠냐면은 호위병들이 둘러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수레에 이 낯선 사람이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는 것은 어, 어떠한 위협적인 행동으로 비춰줄 수가 있고, 그것은 이 빌립에게 생명을 위협받을 수 있는 위험한 상황으로 벌어질 수도 있는 그러한 일이에요. 하지만 빌립은 성령의 말씀하심을 따라서 서스럼 없이 이 수레로 다가가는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말씀에 순종하여 그렇게 행했을 때 그 내시가 복음을 만나고 믿음의 확신을 갖게 되었던 것이죠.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요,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게 하시는 것이죠. 내시에게 복음을 전한 이후에도 빌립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순종의 걸음을 걸으며 복음을 증거하면서 다녔습니다. 만약 빌립이 순종하지 않았다면, 광야로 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면, 수레로 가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아우 나는 그런 거는 부담스러워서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그 명령을 거절했다면 아마 이 내시는 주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로 영혼의 갈급함을 가지고 그 길을 계속 오갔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순종하여 그 영혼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해준 빌립 때문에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그의 영혼의 만족을 얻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순종의 걸음을 걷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 일하고 계십니다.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순종의 사람 되어서 주님께서 쓰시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동역에, 하나님의 동역자 되고 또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거룩한 주의 일꾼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셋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사모하는 한 영혼을 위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 먼 길을 기꺼이 여행하였을 뿐만 아니라 여행을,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중에도 말씀을 사모하여서 길을 가는 중에 성경을 읽으면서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말씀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고 말씀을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영혼을 갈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더 알기 원했던 이 에디오피아 내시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사람인 빌립을 보내주시고 그를 복음으로 깨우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셨던 거예요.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은 주님을 사모하는 한 영혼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많은 이익을 쫓아서, 더 많은 효과를 쫓아서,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일을 하지만 우리 주님은요, 온 천하를 다 내어주시고도 심지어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고서라도 주님을 사모하는 그 한 영혼을 구원해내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고 찾고 구할 때 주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만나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해야 하는 이유 또한 우리가 순종을 통하여 주님을 사모하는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가시도록 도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도 주님은요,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구하는 자들을 찾으시고 그 한 사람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이 거룩한 역사에 동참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충만하고 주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을 통해 주님을 사모하고 구하고 찾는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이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 역사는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이에요. 우리는 이 일을 이루기 위해 주님께 부름받은 주님의 종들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주님과 함께 구원의 역사를 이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